상당중 학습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3과. 자, 영영사전 뜻풀이죠. 단어 뜻에 해당되는 단어를 보기에 찾아 자, 적어봅시다. 의미해서 나오는데 the words and the numbers, 단어 그리고 숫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단어와 숫자 사용되어지는, 설명하기 위해서, 위치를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자, 그런 말과 숫자들, 주소라고 그러죠. Address였습니다. To put a group of things or people in a particular order. 자, 이 put in 하면 집어넣다. 집단이나 사물의 집단이나 사람의 집단을 집어넣는 건데 특정한 순서, order, 순서나 위치로 집어넣는 거를 정리하다라는 단어 있죠. 정리하다라는 단어 뭐였더라? Arrange죠. 자, arrange라는 단어. 그 다음에 the area that is behind the main thing. 어떤 지역 영역이죠. 자, 어떤 지역인 거 하니 뒤에 있는 주요한 것의 뒤에 있는 자, 그 부분, 지역. 어떤 중요한 것이냐? That you are looking at. 당신이 쳐다보고 있는 자, 주된 것의 뒤에 있는 그 부분. 우리 배경이라고 그러죠, 이거를. 백그라운드라고 그러죠. The act of washing our bodies, 행동인데 우리의 몸을 씻는 행동. Large container, 큰 용기. 자, 물이 있는 큰 용기 속에 우리의 몸이, 자, 몸을 씻는 그런 행위를 우리는 목욕이라고 그러죠. 명사로서 bath. 자, in a way, 어떤 방식이야. That is easy to see, 보기가 쉬운, 듣기 쉬운 또는 이해하기 쉬운 방식. 자, 방식으로. 자, 이거 뭐야? 분명하게, 또렷하게, 분명하게. Clearly. 자, 그 다음에 to take something to a person or place. Take A to B죠. 어떤 것을 어떤 사람이나 어떤 장소에 가져가는 것을 우리는 배달하다라고 그러죠. Deliver였습니다. 자, 그럼 7번에 something, 어떤 것인데 that you give, 당신이 주는 to help a person, 어떤 사람을 돕기 위해서 또는 조직을 돕기 위해서 당신이 주는 그런 어떤 거를 우리는 기부, 기증, Donation 이라는 단어. To come down through the air onto the ground or another surface. Come down 하면 내려오는 거야. 자, 공기를 통해서 onto 뭐뭐 위로, 땅 위로 내려오는 것 또는 또 다른 표면 위로 내려오는 거를 우리는 착륙하다라고 그러죠. 내려앉다, 착륙하다. Land라는 단어 씁니다. 그 다음에 someone, 어떤 사람이야. Who is in charge of 하면은 책임지는 비즈니스에 대해서, 자, department 부서입니다. 부서와 자, etc 기타 등등에 대해서 책임 있는 사람을 우리는 매니저라고 그러죠. 관리자. 자, to be important의 의미, 중요하다는 동사. 자, 이거 중요하다라는 동사로 쓰이는 M으로 시작하는 이 단어는 matter였죠. Matter. 그 다음에 an area of town or city. 자, 소도시나 또는 도시의 어떤 영역을 이웃이라고 그러죠. 근처 이웃. Neighborhood라고 그러죠. 근처 이웃. 자, 그럼 12번 the act of storing sound or image. 소리나 그림을 저장하는 그런 행위를 우리는 녹음, 녹화. 자, 이 recording이라고 그러죠. Recording. 자, 그 다음에 13번 to로 시작한다는 건 동사라는 겁니다. To move, 움직이거나 take something, 어떤 것을 가져가는, 멀리 치우는 것, 어떤 장소로부터 어떤 것을 멀리 치우는 거를 자, 없애다, 제거하다라는 거. R로 시작한다는 뭡니까? Remove였습니다. 그러면 to choose something or someone, 어떤 것이나 어떤 사람을 선택하다라는 거, 선택하다. S로 시작하는 이 단어는 select였죠. The place where something is, 어떤 것이 있는 자, 그 장소입니다. 어떤 것이 있는 장소를 현장이라고 그러죠. 현장, site라고 그러고 그 다음에 a particular space, 특정한 공간이나 영역을 우리는 장소 또는 지점이라고 하는 spot이라는 단어를 씁니다. Spot. Between 13 and 19 years old니까 13세에서 19세 사이의 연령대를 우리는 10대라고 그러죠. 10대. Teen.
A small town in a country. 자, 어떤 나라의 작은 마을을 우리는 마을이라고 그러는데, 작은 도시를 우리는 마을이라고 그러는데 village라고 그러죠. 자, 19번에 a person 사람이야. who does a job 어떤 일을 하는데 without being paid 돈을 받지 않고 어떤 일을 하는 그 사람 우리는 자원봉사자라고 그러죠. Volunteer. 그 다음에 a part of animal's body 동물의 몸의 일부인데 that is used 사용되어지는 날아다니는 것을 위해 사용되어지는 동물의 몸의 일부를 우리는 날개라고 그러죠. Wing이었습니다. 다음 페이지 넘기겠습니다. 원하는 행동 묻기 3과. 자, what do you want me to do? 자, 너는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냐? Please put the cloth into the box. Put into 집어넣다. 그 옷들을 상자에다 집어넣어라 라는 거. What do you want me to do? 라는 표현 알아두기 바랍니다. 자, I want you to move the box. 나는 원한다. 네가 상자를 옮겨주기를. Please move the box. 이런 식으로 대답할 수 있습니다. 상자를 옮겨줘 라고. 자, 그다음에 당부하기 make sure 분명히 뭐말이야. Make sure 다음에 주어 동사 즉 문장이 나온다라는 거. 뭐뭐 할 것을 분명히 하세요. You lock the doors. 네가 문을 닫아야 잠궈야 할 것을. Okay, I will make sure you turn off the light. 불을 끌 것을 분명히 해라. Make sure you turn off all the fans you leave. When you leave. 네가 떠날 때 모든 선풍기를 끌 것을 분명히 해라. Okay, I will. No problem. 그 다음에 real life talk에서 listen to the dialogue and fill in the blanks. 자, 오른쪽에 보기를 보고 그 다음에 채워놓는 것 같은데 보자. 자, woman 여자가 말합니다. Good morning. 뭐를 도와줄까요? 뭐를 해드릴까요? 라고 What can I do? What can I do for you? 자, Hi, I'm here for the 저는요 자원봉사 활동을 하러 왔어요. Volunteer work죠. Oh, you must be Tony. 네가 토니임에 틀림없구나. That's right. 맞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제가 무엇을 해드리기를 원하나요, 오늘? What do you want me to do? 이렇게 되겠죠. What do you want me to do today? Please read this book. 이 책을 읽어라. For the blind. 자, 맹인을 위한 이 책을 읽어라. In the recording room. 녹음실에서. 자, 알았어요. 문제 없어요. No problem.
Sound, 자, should I go in now? 지금 들어가야 되나요? Yes, please go into room 7. 7번 방으로 들어가라. Okay, is there anything to keep in mind? 명심해야 될 어떤 것이라도 있나요? Yes. 자, you read slowly. 천천히 그리고 분명하게 읽을 것을 분명히 해라. Make sure 였죠. Okay, I will do my best. 최선을 다할게. 넘어가도록 합니다. 다음 페이지에 A번에 다음 빈칸에 알맞은 단어를 보기 위해서 골라 써서 써보세요. How old you are. 당신이 몇 살인지 얼마나 나이가 많은지는 doesn't 중요하지 않습니다. Matter 하면 되겠죠. 중요하다라는 단어. A lot of students do. 많은 학생들이 주말에는 자원봉사 활동을 합니다. Volunteer work 하면 되겠죠. You have to dust from your clothes. 당신의 옷에서부터 먼지를 제거해라. 제거해야만 한다. Remove. 자, 위에서 remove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stay at this camp. Staying이죠. 머무르는 것. 이 캠프에 머무르는 것은 will be a special 특별한 경험일 거다. Experience. Guide dog. 안내견들은 도와준다. 자, 사람들을 뭐 하도록? 안내견들은 사람들을 자, help 이 밑줄한 사람들을 도와준다. Blind people 하면 되겠네. 장님들을 도와준다. 눈이 먼 사람들을. Could you help me this baggage? Baggage 하면 짐이거든. 이 짐을 자, 이 짐을 싸는 거, 포장하다, 싸다. 뭐야 이거? 팩이죠. 명사형의 패키지고. I need your full name. 나는 너의 전체 이름을 full name, 성씨와 이름, full name을 알고 싶다. Full name이 필요하다. 자, full name과 그리고 뭐가 필요하다? 주소가 필요하다. Address. 자, 8번 같은 경우에 can you 이것을 우리 집까지 자, 위에 남은 것 중에서 배달해 줄래? Deliver였고 There is a castle with the R 성 한 채가 있습니다. With a 산이 배경인 background. Slow down 속도를 낮춰라. 그리고 speak more 그리고 말을 좀 더 분명하게 해라. Clearly 라는 걸 쉽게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 중 알맞은 단어를 골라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He's taking a bath. 자, 그다음에 the older elderly 자, are able to ride the subway for free in Korea.
자, 노년층들, 노인들이라고 그럴 때 the older가 아니라 노인들 할 때 the elderly를 이야기합니다. 자, 이거 조심하세요. older 아닙니다. 노인들. The elderly are able to ride. 자, elderly people을 말하는 거죠. The 플러스 형용사는 뭐뭐하는 사람들. She needs a phone. 그녀는 자, 폰이 필요합니다. With a 밑줄을 가진, 밑줄의 기능을 가진, 레코딩 기능을 가진 폰이 필요합니다. 녹음 기능을 가진 폰이 필요합니다. 4번에 My foreign friends wants to my parents in a Korean way. 우리 부모, 우리 친구들을, 외국인 친구들을 원합니다. 인사를 하다 할 때 우리 부모님께 한국식 방식으로 인사하기를 원합니다. Greet라는 거. 그 다음에 5번에 I cannot the book to read at the library. 도서관에서 읽어야 될 책을 나는 선택할 수가 없다. Select였고 Where is the, 자, 그 사고가 일어났던 accident happened. 사고가 일어났던 그 자리는, 그 현장은 어디냐? Spot 자리. 자, 7번의 밑줄의 문화는 다릅니다. 어른의 문화와는 다릅니다. Teen culture 10대 문화는죠. 8번에 She grew up in a quiet. 그녀는 자랐습니다. 아주 조용한, 자, 이웃 마을에서, 이웃에서 자랐다 할 때 자, 그 neighborhood겠죠. 동네. 동네라는 의미로도 쓰입니다. The pizza will be delivered. 피자가 배달될 것이다. 20분 뒤에. I will. 자, 내가 조동사라면 동사 원형. Arrange my book on the bookshelf. 정리하다 여기서는. 조동사 will 다음 이거 문법 문제네 갑자기. 조동사라면 동사 원형 들어갈 자리입니다. 내 책들을 자, 뭐야, 책장에다가 정리를 할 것이다. 넘어갑니다. 세 번째 Heal the World. 레슨 3. 자, Heal the World 문법이죠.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보어 동사 원형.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이죠. 사역동사 목적어 동사 원형. 사역동사의 개념과 종류. 주어가 아니라 대상의 행동을 하게 만들거나 하도록 허용한다는 의미를 가지는 동사를 말하며, 자, have, make, let이 있다. 사역동사의 쓰임과 의미 have, make, let, have, let, make 목적어, 목적 보어는 동사 원형의 형태로 쓰이며 목적어가 뭐뭐 하게 하다, 시키다, 또 뭐뭐 두다, 뭐뭐 하게 두다라는 의미를 나타냅니다. 라는 거. 자, 준사역 동사 help죠. Help를 목적어라면 to를 써도 되고 안 써도 되고 바로 동사 원형 붙입니다. 하지만 ing는 붙일 수가 없다. It that 강조 구문이죠. It that 강조 구문. 우리가 it that이라는 거는 강조 구문일 수도 있고 또 자, 어떤 용법으로 쓰일 수도 있다. 두 번째는 가주어, 진주어 용법으로 쓰일 수 있다 그랬죠. 자, 본문에 밑줄 친 it that과 같은 용법으로 쓰인 거 찾으세요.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단 말이야. 그래서 최소한 it that이 나왔을 때 이게 가주어 진주어로 쓰인 건지 강조용법의 it that인지는 구별할 줄 알아야 된다. 강조용법의 자, it that은 it that 사이에 있는 자, 다 이거 표현들이 뒤에 문장에 자리가, 자, 들어갈 자리가 있으면은 강조를 위해서 앞으로 뺀다 그라 뺀 거라 그랬죠. 자, 이때 강조 구문의 형태와 의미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부분을 it is나 it was와 that 사이에 놓고 나머지 부분을 that 뒤에 쓴다. 뭐뭐 한 것은 바로 뭐뭐였다 라고 해석을 합니다. 자, 주어진 문장을 이때 강조 구문을 이용해서 바꿔 써봅시다. 뭐 이거는 쉽죠? 넘어갑니다. 자, 이 부분 직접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 넘어갑니다. 다음 괄호 안에 주어진 단어를 배열해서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이것도 직접 하세요. 자, 다음에 have를 이용해서 문장을 완성해 봅시다. 이것도 직접 해보기 바랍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이 페이지까지. 그 다음에 이것도 할 수 있겠죠. 자, 쭉쭉 넘어서 할 수 있는 부분은 직접 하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쭉 넘어가서 이건 아까 했던 거죠. 이거 답이구나. 자, assign 하면은 이게 배정하다는 뜻이죠. Arrange하고 거의 비슷한 단어입니다. 비슷한 말로 보면 돼요. 그 다음에 awake는 자, 잠이 안 자고 있다라는 거니까 깨어있는. 자, beat to make a regular movement or sound. 자, 이거 소리를 내는 거야. 자, 규칙적인 움직임이나 규칙적인 소리를 내는 거. Beat. 그녀, 저 오른쪽에 그녀의 심장은 시작했습니다. 더 빠르게 고동치기 시작했습니다. 고동치다, 뛰다. 규칙적으로 뛰는 거죠. 심장이 뛰다 할 때 뛰다입니다. 달리다가 아닙니다. 자, bottom 하면은 밑바닥이죠. Lowest part of 어떤 것의 가장 낮은 부분. Brush. 자, to remove something with a brush. 자, 어떤 붓이나 솔을 가지고 또는 with your 손을 가지고 어떤 것을 제거하는 거를 우리는 털어내다, 그치? 털어내다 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그 다음에 character 하면은 strong personal qualities 하면은 강한 개인적인 특징, such as 자, 능력인데 대처하는 어려운 상황에 대처하는 능력. 자, 성격, 품성. 그 다음에 convenient 하면은 allowing 허락합니다. 당신한테 어떤 것을 쉽게 하도록 허락하는 거. 자, 또는 곤란함 없이. 자, 편리한. 그 다음에 a day when you do not go to work. 당신이 일하러 가지 않는 어떤 하루. 학교로 가지 않는 하루. 자, 뭐 쉬는 날이죠.
그 다음에 dig 하면 to move soil, 흙을 옮기는 거. 자, 모래를, 눈을, 기타 등등을 뭐뭐 하기 위해서, 구멍을 내기 위해서 땅을 파다라는 의미로 사용되는 거죠. 그 다음에 loose earth or soil. 자, 이게 earth가 흙이란 뜻이 있습니다. 또는 토양을 헐렁한 흙이나 헐렁한 토양을 우리는 흙이라고 그러죠. 여기서 이것도 dirt를 먼지 흙입니다. 그다음에 to give special attention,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는 거, 특정한 사람이나 사물에 대해서 집중. 자, to로 시작하는 건 동사니까 to로 시작하는 건 동사입니다. 집중하다입니다. 자, an empty space, 텅 빈 공간이야. 자, 어떤 딱딱한 어떤 것 속에 있는 텅 빈 공간을 이제 구멍이라고 그러죠. Muscle 하면은 a body tissue, 신체 조직인데 can contract, 수축하고 그다음에 움직임을 만들어내는 신체 조직을 우리는 근육이죠. 자, 이게 좀 어렵네. 신체 조직, 티슈가 조직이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A thing, 어떤 것인데 당신이 볼 수 있는 그리고 만질 수 있는 하지만 살아있지는 않은 거. 자, 이거는 사물, 물건. 자, raise입니다. To take care of children. 자녀를, 또 아이들을 보살피거나 또는 어린 스타, 동물들을 보살피는 거. Until 완전히 자랄 때까지 기르다라는 의미로 쓰입니다. 기르다. Smooth and bright 하면은 부드럽고 밝은 하면은 반짝이는 이제 skip, to pass over or, 자, 이거 건너뛰는 거야. Not do something, 어떤 걸 하지 않는 거. 거르다라는 의미죠. Skip, 거르다. 그 다음에 a long, 자, tube, a long 길고 속이 비어 있는 자, 그런 물체인데 that is 주로 둥글둥글한 파이프처럼. 그렇죠. 튜브죠. 튜브가 관이라고 그러죠. 관. 그 다음에 unfortunately, used to say that, 말하기 위해 사용된다. 어떤 것이, 자, 이거 나쁜 것을 또는 unlucky, something unlucky has happened. 자, 재수 없는 일이 일어났다를 말하기 위해 사용되는 불행히도라는 의미입니다. 불행히도. 자, 그다음에 measured from side to side. 옆에서 옆, 옆면에서 옆면까지 측정되는 거를 우리는 폭이라고 그러죠. 폭. Wide.
자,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들은 또 다음 시간에 이어서 좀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좀 외우기 바랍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건 look up. 이것도 시험 바로 치겠습니다. 이 부분. 자, 동영상 끝나면 이거를 외워서 바로 두 페이지 시험을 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다 외우기 바랍니다. 요거 있잖아요. 요렇게 하겠습니다. Belong to를 시험 문제는 어떻게 나오느냐? 이 다 지우겠습니다. 이게 시험지입니다. 자, the tiger belongs to 이렇게 되죠. 자, 동사에 단수 복수까지 맞춰줘야 됩니다. 알겠죠? 요렇게 낸단 말이야. 자, 여러분 쓸 줄 알아야 돼요. 됐죠? 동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